자, 요게 all black이고요. 기본형, 요거는 화이트. 기본형인데 화이트면 이렇게 흰검 느낌인 거고, 블랙이면 이렇게 all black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번 달 말 출고가 이렇게 쫙 몰려가지고 이렇게 좀 색깔별로 또 보실 수가 있, 볼 수가 있었네, 있네요. 이렇게 검정색 하시면 좀 S 느낌이 나고, 물론 흰색도 괜찮고요. 흰색 하셔도 괜찮고, 요 블랙 하셔도 괜찮고, 뭘 하셔든 괜찮습니다. 이번 달 진짜 연말 마지막이니까요. 할인 많이 해드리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클럽맨. 요건 all black이고 요거는 나노크 화이트고. 그냥 구매하셔가지고 요 헤드라이트 부분이라든가 손잡이 요런데 검정색으로 wrapping 하시면 뭐 돈도 얼마 안 들어가니까 wrapping 하시면 뭐 괜찮으실 것 같아요. 뭐 레터링도 그렇고, 레터링은 뭐 도색을 해야겠죠. 요런 부분 부분 wrapping하는 건 뭐 돈 얼마 안 되니까 블랙으로 그냥 wrapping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S 느낌 나게.